바다가 있고, 읍내 나갔다가 지금 오면서 장보고 기념관 행, 생태, 생태, 해양 생태관 보고, 이제 여기는 이제 장보고 공원을 좀 가려고 그래요.
생태전시관. 여기 온
아휴, 여기 이쪽, 이쪽에 좀, 이쪽에 좀 볼게요.
공원만 봐도 뭐
장보고 공원이 어떻게 생겼나. 응. 음, 왜 안 돌아가나?
괜찮네.
응. 어, 이것은 시간이 없어서 다섯 시 반이면 입장이 끝나요. 우리 때문에 아까 저기 해양 생태계는 기다려준 것 같아. 차량 진입 금지고 어린이 놀이터.
아, 여기 한 바퀴 돌, 돌았겠다.
어, 한 바퀴 돌죠.
한 바퀴만 돌아?
여기 장보고 어, 어린이 놀이터인가 봐요.
공원이야? 공원.
어, 공원이에요.
놀이터.
아, 봐. 앞으로, 앞으로 좀 비켜주세요. 어이구. 어, 음.
아, 저쪽으로 쭉 가면 기념관인데 거기까지 가기는 아직.
아, 예. 예, 여기는 장보고 기념관의 어린이 공원, 어린이 놀이터예요.
공원.
군데군데 잔디가, 어, 의자에 앉을 수 있고, 다리 아프면 의자에 앉을 수도 있고.
아, 풍경이 좋지.
어.
풍경이 좋아.
아, 이 근방에 많은 유적지가 많은데 그동안에 읍내 나가면 이런 유적지를 돌아볼, 예, 그런 게 못됐죠.
유적지도 뭐.
어. 어, 지금 장보고 기념관에 와서 어린이, 어린이 놀이터를 지금, 어린이 놀이터.
아, 잘 꾸며놨다.
그리고 그 놀이터 뒤쪽으로는 바다가 보여요.
뭐 동상이 있나 저쪽에?
조각 같은데.
조각인가?
어, 장보고 그 도, 동상 있어요.
동상. 음.
저기, 거기, 저기까지 한번 가보자.
저기까지만 가봐.
어.
그리고 얼른 가야 될 것 같아.
음.
우리 어두워지면 안 돼.
어.
어, 저기 뭐 조각 있다.
뭐, 어, 그건, 그건 그렇고. 아, 이 바다가 있어요. 동상 기념관 이쪽으로 바다가 있고, 어. 여기 돌 있는 데로 걸어가야지. 잔디를.
쉼터를 잘 만들어놨다. 쉼터.
음.
바닥
저기 화장실도 있나 봐. 저기 화장실까지만, 예.
화장실 가면 되지.
화장실까지만 들려서 이제 이 바다가 너무 경, 경치가 후련하고 좋아요.
그러자. 응, 멋있어. 제일 멋있어.
가족끼리 와도 좋겠어요. 여기는 또 이제 이렇게 운동기구가 설치해 있어서 가족끼리 와서 운동도 하고 쉬고 아이들 풀어놔도 좋겠어요.
운동기.
또 바다도 구경도 하고. 저기 신지대교가 보이네요.
음.
음.
저 옛날 무슨 건물인가? 옛날 기와 같기도 하고. 뭐 무슨 유적지인가? 유적지 같은 느낌이 들지? 왜?
오래된 건물인데 좋네요.
유적지 같다?
응.
왠지. 뭐라 써있는 것 같은데 앞에.
어, 장보고
바다 정도 해놓고.
어, 저기 장보, 청해사네요.
아, 청해사. 이게 청해사구나.
청해사. 어, 청해사.
청해진 유적지.
어, 여기 들려서 저기 들려서 저 화장실 들리면 되겠네.
청. 여기까지만 봐도 괜찮겠다.
응. 아, 장보고 동상이 있나 봐요.
어, 맞네.
어, 사자상이 두 개 있고,
저기 청해사. 바로 보이는 게 청해사.
여기 청해사. 어, 청해사가 장, 장보고가 기거했던 데인가 봐요.
멋있다, 진짜. 오늘도.
아, 소나무도 멋있죠. 오랜 세월 여기 살았겠죠. 어, 사자상이 있고,
어, 여기까지 잘 왔다.
거북이 양쪽에 있고, 장보고님을 동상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아, 계단도 나지막하고 좋아요. 어, 장보고시, 장보고, 아,
청해진 장보고라고 써있네.
이게 햇빛이, 예, 햇빛이 광선 때문에, 어, 장보고,
뒤에 배, 배를 또 그거 새겨놨네. 양쪽.
어, 청해진 장보고.
청해진 장보고.
음. 아, 밖으로 보이는 데가 바다가 보여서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아, 바다가 이런, 어, 어, 그리고 이제 저기 유적지는 안 볼 수가 없죠.
일석이조야, 오늘. 그냥 보이는 거 밖에.
음.
안에 건 안 보더라도 보이는 거.
어. 보고 이제 화장실 들려서 우리는 집에 가야 돼.
저기까지 가면 화장실 가.
응. 밖에서 보이는 장보고, 어, 청해진 청해사예요.
해양 생태 전시실에서 여기까지 오기 잘했네.
청해사. 청해사가 뭐라고 적혀있나 한번 읽어봐야지.
이게 진짜 옛날 그 기와 맞네.
음.
좀
요, 요즘 기와야.
요즘 기와야?
음.
<laughs> 저 안에도 뭐가 있나?
요즘 기와. 시간이 있으면 참 좋을 텐데. 이곳은 장보고 대사를 모시고 있던 사당입니다.
나중에 더 와.
복장은 단정히 하고 경건한 마음으로 입장해 주시고 간단한 목례 등으로 예를 갖추어 추모를. 아, 청해사는 장보고 대사를 모시고 있는 사당이래. 사당. 장보고 대사는 완도에서 태어나 어린 시절을 보내고, 아, 장보고가 완도 사람이네. 당나라에 건너가 무령군 군중 소장이 됐으며 산동성에 적산 법화원을 세우고 이를 구심점으로 삼았다. 흥덕왕 팔백이십팔 년, 흥덕왕 삼 년에 완도에 청해진 설치하여 해적을 소탕하고 해상권을 장악하였다. 이후 새로운 교역로를 개척하여 동아시아 이슬람 세계화 교역 등 한민족 최초의 세계인이자 해양 상업제국을 건설한 국제적 무역왕이었다. 장보고 대사는 동북아 중심에 위치한 청해진의 지리적 이점을 활용하여 한국, 중국, 일본과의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활발한 무역활동을 하여 정치 문화적으로 큰 영향을 끼친 세계적 해양 개척 영웅으로 추앙받고 있다. 음. 어, 여기 들어가는 문이 따로 있나 봐요. 여기 들어가서 무슨 사당인데 장보고 사당에서 예를 갖추라고 그러네요. 음. 이제 우리는 저기 화장실 들려서 이제 다시 빨리 집에 해지기 전에 집에 가야 되겠어요.
어제도 저녁에 산기도를 놓쳤잖아.
응. 여기서 산기도를 아예 해.
응?
여기서 산기도를 해. 산이잖아.
아니지. 산기도가 여기서는 안 되지. 내가 늘 하는 데 가서 해야지. 빨리 가서 산길.
저기가 보니까 기념관인데 문 닫았지 지금.
응. 응. 여기 화장실만 가.
나중에 와, 나중에. 나중에 또 오면
응. 잠보고 기념관은 저기 있는데 저것은 오늘 어, 너무 늦게 왔어요.
늦었어. 너무 늦었어.
어.
근데 일석이조였어 그래도.
아, 응.
바다까지.
아이고 저 꽃 좀 봐.
응, 응. 멋있어.
이쁜 꽃이 많이 폈네. 빨간 게.
여기 오니까 힐링 된다.
응. 좀 일찍 왔으면 더 좋았을 걸.
그러니까. 이것저것.
응. 아, 저 꽃이 꽃대만 올라왔네.
저쪽으로도 뭐가 있나 봐. 이것저것. 볼거리가 많나 봐.
응. 공중 화장실. 응.
화장실까지 가고.
완도가 응.
응. 오늘은 기념관은 들렸고.
응.
저쪽에 사당 있구나, 애국지사.
응. 저쪽 사당도 있네.
저쪽에 애국지사 사당.
응.
저기가 있다고 했던 거.
여기가 남자 화장실이고 여기는 여자 화장실.
어디가?
<clears throat> 아, 아, 여기 좀 꺾을게요.